예를 들어가지고 이제 다 갈았다. 그럼 내가 뒷날을 또 여기서 자체에서 그냥 여기서 안 죽이고 하면은 내가 뒷날을 죽여야 되기 때문에 십 번에다 갖다 놓고, 예를 들면, 음, 십 번에 놓고, 팔 번 놓고, 이래 놓고는 뒷날 죽이거든요. 이래 가, 이래 가거든요.
음.
예를 들면은. 그럼 내가 또 반대편에도 똑같이 십 번에다가 놔야 되는 거예요. 그 때문에 정확하게 아까 영이라는 숫자에다 맞춰 놓는 거예요. 예. 그래가지고, 음, 내가 만약 칠 번에, 칠 번까지 먹였다 그러면 반대로 십 번에 갖다 놓고,
오십 번에?
그죠. 칠 번. 그럼 똑같이 양날이 똑같이 먹혀지는 거예요.
조금씩 조합.
음, 칠 번. 네. 이걸 하기 위해서 아까 똑같은 영에다가 맞춰 놓는 거예요. 음. 그럼 뒷날, 앞날 갈아주는 거예요.
음.
한번 풀어볼까요? 음, 완전히 다 안 갈았는데, 음, 센터는 정확히 나와요.
음.
음, 뒷날 아까 요, 요만큼, 요만큼. 음, 좀 더, 아, 이제 작업하려고 그러면 뒷날, 아, 신인까지 해야 되는데, 신인 하려고 그러면 이제 해주면 되는 거예요.